안녕하세요. 성경 원문 함께 읽기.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절은 바로 창세기 3장 7절입니다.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극적인 변화가 찾아왔는지 원문을 통해 생생하게 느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정말 중요한 순간을 담고 있는 구절이니까요. 함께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먼저 히브리어 원문의 소리에 한번 익숙해져 볼까요? 처음 들으면 좀 낯설 수 있어요. 당연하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그 독특한 리듬과 발음을 편안하게 한번 느껴보세요. ותפקחנה עיני שניהם, וידעו כי ערומים הם, ויתפרו עלי תאנה, ויעשו להם חגורות.
네, 어떠셨나요? 이제부터 이 문장을 마치 보석을 하나하나 분해하듯이 단어별로 쪼개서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파헤쳐 볼 거예요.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알아가다 보면 어느새 문장 전체의 그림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자, 첫 단어부터 볼게요. 와티파카우느. 그리고 열렸다라는 뜻인데 이게 그냥 스르륵 열리는 게 아니고요. 갑자기 확 하고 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단어예요. 이 한 단어에 모든 극적인 사건의 시작이 담겨 있는 거죠.
다음은 עיני, 바로 눈이란 뜻입니다. 바로 앞에서 ותפקחנה, 즉 열렸다고 했잖아요. 그럼 뭐가 열렸을까요? 네, 바로 그들의 눈이었던 거죠. 히브리어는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가 꽤 많답니다. 이어서 שניהם, 그들 둘의라는 뜻인데요. 누구의 눈이 열렸는지 정확하게 콕 집어주고 있죠. 아담과 하와, 딱 그 두 사람. 그들 둘 모두의 눈이 동시에 열렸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다음 단어, וידעו. 그리고 그들은 알았다 또는 깨달았다는 뜻이에요. 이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정보를 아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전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걸 갑자기 확 인식하게 되는 그런 깊은 깨달음을 말하는 거죠. 눈이 열리자마자 바로 일어난 일이에요.
자, 키가 나왔네요. 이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다리 같은 역할을 하는 접속사예요. 우리말로는 뭐 라는 것을 정도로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과연 그들이 뭘 알게 됐을까요? 이 키, 바로 뒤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바로 이 단어입니다. ערומים, 벌거벗은이라는 뜻이죠. 이게 이 구절에서 정말 핵심적인 단어 중 하나예요. 생각해보세요. 그 전에도 벌거벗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부끄럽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눈이 열리자마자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걸 인식하게 된 거죠. 정말 엄청난 변화죠.
그리고 הם. 이건 간단하죠? 그들은 누가 벌거벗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바로 그들 자신이라고요.
다음 단어는 ויתפרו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꿰매었다 또는 엮었다는 뜻이에요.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걸 깨닫고 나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바로 이거였어요. 뭔가 다급하게 엮기 시작한 거죠.
이어서 알레, 아주 간단한 단어죠? 바로 ip사귀입니다. 그들이 급하게 주변에서 찾은 재료가 바로 이 나뭇잎이었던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떤 나무의 잎이었을까요?
네, 바로 테에나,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래서 방금 본 알레랑 합치면 알레 테에나, 즉 무화과 나무 잎이 되는 거죠. 아하, 그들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었군요. 자, 다음 단어는 와야야수. 그리고 그들은 만들었다. 어? 아까 와이트페로가 엮었다는 뜻이었잖아요. 이 와야야수는요, 단순히 잎을 엮는 그 행위를 넘어서 그 결과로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의미가 더 강해요. 단순한 행동에서 하나의 창조물로 넘어간 거죠.
라햄, 이건 그들 자신을 위하여라는 뜻이에요. 이 모든 행동이 다른 누구를 위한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오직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한, 자신들을 위한 행동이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드디어 마지막 단어까지 왔네요. 하고로트. 이게 뭐냐면 허리띠나 앞치마처럼 몸을 가리기 위해 두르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서 만들어낸 최종 결과물이 바로 이 하고로트였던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단어 조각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어떠세요? 좀 감이 오시나요? 이제 이 조각들을 다시 한번 쫙 맞춰서 완성된 문장이 어떤 느낌인지 음미해 볼 시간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원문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듣지 마시고요. 제가 읽을 때 방금 우리가 배운 단어 뜻을 하나씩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아마 처음 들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르게 문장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ותפקחנה עיני שניהם, וידעו כי ערומים הם, ויתפרו עלי תאנה, ויעשו להם חגורות.
결국 히브리어를 잘하려면 이 소리에 익숙해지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발음을 보시면서 꼭 소리내서 여러 번 따라 읽어보세요. 처음엔 좀 어색하고 혀가 꼬이는 것 같아도 자꾸 반복하다 보면 정말 신기하게 입에 착 붙을 거예요. 소리랑 의미가 하나가 되는 그 느낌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창세기 3장 7절을 한 단어 한 단어 정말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눈이 확 열렸다는 뜻의 와티파크 하나도 그렇고 벌거벗음을 뜻하는 에루빔도 그렇고 여러분은 오늘 본 단어들 중에서 어떤 단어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그 단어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 오늘 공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